김대중을 도와라. 그게 뭔, 네.
예, 그, 그래서 김대중이라고 그러는 사람을 실질적으로 이, 예, 이름을 거론하면서 시방 남조선에서 혁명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예, 남조선 혁명가에 예, 당신이 전라북도 도당위원장으로 가가지고 뭐인가 하면 도와주라.
음, 음, 아, 음, 아.
그도 실제로 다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김대중이가 대통령이 될 때에 할아버지의 심정이 어땠습니까?
예. 그게 예, 말하자면 오일팔, 오일팔 일이 났을 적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아,
그러나 그것이 뭔가 하면 김대중의 요술로 인해서 뭔가 하면 천구백구십칠 년도부터 이천이 년도 어, 김대중이 정권을 줄 때까지 실망했었어요.
아, 음, 네.
그 미, 미국에 뭔가 하면 어, 망명하려고 그랬습니다.
아하.
아, 뭔가 하면은 이, 이, 아, 그, 그 김대중이라는 놈이 뭔가 하면 빨갱이라고 그러는 거지, 남조선 혁명가라고 그러는 것들 알아, 내가 알고 왔고. 근데 그놈이 대통령이 됐으니까는 그 여기서 살 수가 없다.
자, 알고 왔고. 어. 미국으로 망명할 마음이 있었다.
어, 망명, 망명 결결 두고 보자.
아,
근데 시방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건 내가 시방 숨기고 있는 거, 이것은 나중에 뭔가 하면은 어, 목사님, 전광훈 목사님하고 개별적으로 얘기할 문제가 하나가 딱 지방 가, 가지고 있어요.
아. 그거는 이따 끝난 뒤에 저하고 비밀로 얘기하고, 일단 그래서 이제 노무현이가 또 대, 대통령이 되고, 노무현.
예.
그 다음에 이제 문재인이가 대통령이 됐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제는 그저 그때도 또 노무현이가 됐을 때도 어, 뭐, 보아서 망명을 하려고 그랬고, 어, 문재인 정권 들어섰을 적에는 이제 완전히 여러 번 보니까 하면 저, 저, 어, 미국 대사관 그 서울까지 도 갔다가도 또, 그래서
네. 평양 갔죠. 네. 음. 어. 근데 특별히 문재인 정부 때 무엇을 느꼈습니까? 문재인 정부 때.
문재인 정권에서는 완전히 이제는 제가 볼 때에는 아, 남한에서 혁명을 해야 한다고 그러더니 일 차 혁명에 성공을 했구나.
네. 음. 음. 성공했구나.
어, 성공을 해야 돼.
음.
그런데 시방 그, 저, 저, 애미간첩이 대통령을 하고 있는데, 그럼 그냥, 그냥 영웅이 되지 않았어요.
그러면 문재인을 간첩이라고 보십니까?
어, 그, 그, 그때 틀림없는 간첩으로 그때부터 보고 있었어요.
그때 봐서.
와, 그때부터 그게, 아, 이거 틀림없는 간첩이구나.
근데 김대중은 죽을 때까지 전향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아, 저 전향이 뭐, 뭐예요? 전향 소리는 완전히 위장된 간첩이.
네. 그 노무현은 이제 좀 생각을 달리 좀 해야 되는데, 문재인은 지금까지도 전향을 합니까? 안 합니까?
문재인.
문재인?
네.
그건 절대로 어, 완전히 위쟁된 간첩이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할 필요 없다.
뭐 할 필요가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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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자, 우리 할아버지가 전라북도 우리 전주에서 저하고 한 잠깐 인터뷰가 있는데 이 인터뷰를 먼저 영상을 한번 보시고 대화를 잠깐만 더 이어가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남한에서 모든 데모라든가 뭐 폭동을 일으키는 것은 저우의 지령이 없이는 안 돼요.
음.
안 돼요.
자, 스탑. 남한에서 하는 모든 폭동, 시위, 데모, 이 모든 것은 저 위에의 지시 없이는 절대 안 된다. 저 위에가 어디입니까? 저 위에가 어디예요?
저 저우에는 그게 말하자면 남으로 봤을 적에는 어, 적대국이지.
어, 북한. 그러면 예를 들어서 미순이, 효순이, 마이크를 바짝 대고 있어. 미순이, 효순이, 그 다음에 미순이, 효순이, 그 다음에 광우병 데모, 맥아더 장군 동상 철거, 지금까지도 민노총이 하는 여기에 있는 모든 데모, 평택에서 개딸들이 모여서 미군 철수하는 이 모든 것도 저 위에 지시 없이는 절대 안 한다.
응? 네. 응. 응. 네, 네.
그런 뜻입니까?
아, 절대로.
절대 안.
저, 처음에 천구백사십오 년도 어, 바, 어, 박근영이가 어, 와가지고 공산당을 만들어 왔을 적에 사십육 년도에 내가 사, 아, 유월 이십오일 날 조선공산당에 들은 사람이에요.
음. 어. 음. 음. 네. 어.
그게 에, 공산당이 활동하던 것을 다 체험하고 시방 구십팔 년간을 살아온 사람이에요.
자, 이제는 할아버지는 책이 필요 없어요. 구십칠 년, 팔 년을 살면서 직접 경험하고 봤기 때문에 책 자체가 필요 없는 거예요.
예.
할아버지 자체가 살아있는 책이야. 자, 그러면 김대중은 전향한 적이 있다, 없다?
예.
없다?
네.
죽을 때까지.
야, 죽을 때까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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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조선 혁명가인데, 뭐야, 전, 전, 전향을 하죠.
네, 혁명가인데. 아니, 근데 전향도 안 한 대통령들이 왜 동작동 국립묘지에 왜 묻혀 있어요?
그래서 위쟁, 아, 위쟁이지, 그것을, 어, 내가 다 대통령으로 철저한 위쟁이 돼서 대통령이 됐으니까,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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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위쟁 할 필요도 없다.
어. 음. 네. 자, 그 다음에 지금도 매주마다 광화문에서 나와서 민노총, 전교조 아시죠?
음. 예. 예, 예, 예.
그 세력들이 와서 매일 데모하고 하는데, 아, 아 여기도 와 있어요.
아, 시방, 여, 여, 여기도 와 있어요, 시방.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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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에 이 사람들도 다 북한에서 조정한다는 사실을 할아버지 증인을 뒷받침하는 사실이 뭐냐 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되고 나니까 국정원에서 북한의 간첩들에게, 남한 간첩들에게 지시하는 그 지시문이 지금 하나하나씩 공개가 되고 있는데,
어, 시방 여기 와, 와 있어, 다. 어. 예, 예. 그, 그 신문들 때 내가 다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할아버지 하는 말이 딱 맞더라고요.
그냥 다 알고, 그, 그, 다 알고 있는 거 뭐, 뭐.
그렇죠. 그러니까 뭐 평택에서 하는 개딸들의 모든 일들, 모든 전체가 북한으로부터 지령이 내려오는 것이 국정원을 통하여 지금 확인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할아버지 증언은 반드시 맞는 증언이라고 보입니다.
야, 틀림없죠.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어, 천구백사십오 년도, 어, 해방되어가지고 조선공산당을 박근혜가 만들었어요.
네. 네.
만들어가지고 사십육 년도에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북에서 그님이 도망치를 해가지고 북으로 가빠져서 그때까지는, 어, 남로당 계열에서 어, 지령을 받아서 움직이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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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그, 어, 사십육 년도, 어, 박, 박근혜가 뭐 북, 북한에 가서 외무상으로 했을 적은 그때, 그때부터는 그냥 그, 저, 저, 뭐, 북한의 지령에 의해서 모든 것이 다 네.
음. 자, 그러면 대한민국이 지금 저희들의 눈에 볼 때에 모든 분야가 북한의 간첩들이 완전히 장악했다.
네. 네. 네.
정치가들, 그 다음에 언론, 그 다음에 무슨 군대, 전체 시민단체 할 것 없이 북한의 간첩이 완전히 대한민국을 장악했다.
네. 네.
이렇게 보이는데 할아버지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뭐, 뭔가 하면은, 어, 전광훈 목사님이 연설할 때마다 충격을 받았어요.
네. 음.
내가.
아하.
어우, 어떻게 저렇게 잘 아시냐.
북한에서 간첩 교육도 안 받았는데 어떻게 저렇게 잘할까?
어, 어, 저렇게, 저렇게 잘 안, 아느냐.
아.
그래서 내가 저, 전광훈 목사님을 애국투사로 모시고, 어, 내가 오늘 이 연단에도 나온 거지.
아. 네. 저는요, 성령님이 다 가르쳐줘, 성령님.
응. 그, 그래서, 그래서 저는 그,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역시, 에, 하나님의 전도사야.
아하.
어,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주신, 예, 지령에 의해서 말하자면, 어, 어, 움직이니까 그건 틀림없는 거예요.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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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문제는 지금 대한민국이 간첩들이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데 음.
음.
이 사실을 이제 정확히 아신 분이 윤석열 대통령이 알기 시작했어요.
그냥,
반드시 반국가 세력을 처단하겠다는 것입니다.
처단하네.
그런데 문제는 대한민국 일반 국민들이 그것을 지금 모르고 있단 말이에요.
예. 모르죠. 전혀 모르죠.
네.
근데, 내, 여러분, 어, 이승만 대통령부터 일 대 대통령부터 십일 대 대통령까지를
음. 어. 음.
현실을 전부 목격하고 구십팔 년간을 다 통치 형태를 다 알고 있고, 이승만 대통령이 어떻게 해서 뭔가 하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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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하와이로 가는가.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 그 시방 몰라요.
음.
김재규가 죽였다고 보죠?
예.
난 그렇게 보지 않아요. 그 조후에 지령에서 틀림없이 암살된 것이. 난 그래, 그, 그래, 그래.
그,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런 상태로 국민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으면 이 대한민국의 앞날은 북한으로 넘어가는 적화통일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대한민국이 이길 것 같아요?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는 어, 구십칠 년간을 대통령이 열한 명이 죽고 살고, 징역 살고 하는 것을 다 체험을 하고 있는데,
예.
뭔가 하면 말을 못, 못, 못할 정도예요.
말을 못할 정도로.
어.
어.
뭔가 하면 일반 사람하고 통일을 해보면 엉뚱한 소리.
예.
그 엉뚱한 소리 해가지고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어, 뭔가 하면 에, 남한을, 남한을 지킬 수가 있겠는가. 나 참말로 걱정이 태산이야.
걱정이. 자, 이제 앞으로 우리 할아버지 말씀은 더하라티비에서 계속 대담을 할 테니 잘 들어주시고, 연세도 많으시고 구십칠 세신데도 띠 더운 날씨에 정말로 대한민국이 해체되고 북한 연방제로 가는 것을 볼 수 없어서 저 전라도에서 뜨거운 날씨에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음.
우리 할아버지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김국성 선생님 오셨나요 혹시? 김국성 선생님 오셨으면 보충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이름에도 불구하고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깊은 잠에 빠져가지고 마치 대한민국이 오래 갈 것 같이, 대한민국이 마치 오래 갈 것 같이 착각 속에서 하루하루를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저는 자칭 타칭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선지자는 지나간 일을 말하는 게 선지자가 아닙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을 먼저 보고 이 무지한 국민들을 깨우치는 것이 선지자입니다. 자, 이제 우리 김국성 선생님의 보충 설명을 듣겠습니다. 이대로 가면요, 대한민국이 북한으로 흡수될까요?
예.
아니면 우리가 이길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예, 우리 국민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요.
네.
제가 생각하건대는 얼마 못 갑니다.
음. 아하.
예, 얼마 못 가요.
야.
왜 그런가 하면요.
음.
우리 국민들 속에서 지금 주족 정신이 없습니다.
주적 정신이 없어.
주족 정신이란 뭐냐? 음. 북한 김정은에 대한 적개심이자 김정은이를 처단해야 되고, 그게 바로 우리 승리의 대상이자 주족의 대상이라는 관념이 없기 때문입니다.
음, 음,
내가 계속 말씀 올리지만 우리 대한민국에 대한 적화 공작은 북한이라는 나라가 생겨서 팔십 년 동안 북한 노동당에 의해서 공작을 진행해 왔어요.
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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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반국가 세력이라고 지적하시고 우리 국민을 호소하셨는데 반국가 세력이란 누구냐?
음, 어,
주사파 세력이자 주사파 세력은 빨갱이 세력이며 간첩 세력이며 김일성 세력입니다.
아, 음, 아, 네,
이 세력이 오늘 우리 대한민국의 곳곳에 국가의 주요 요충기관 모든 곳에 다 침투돼 가지고 우리 국가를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아, 음, 음, 음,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 국가의 정치의 중심에는 좌파가 들어가 있고 그 상황은 김정은이에요.
음, 하하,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제 말을 믿어야 됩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신뢰를 두겠어요.
음,
국회에 간첩이 있냐 없냐, 청와대에 간첩이 있냐 없냐, 언론에 간첩이 있냐 없냐.
그렇지. 언론에,
저는 여러 번 말했는데 믿지 않았죠.
아하,
않았지요. 지금 보세요. 국회에 간첩이 욱실욱실한 게 지금 잡히고 있잖아요.
음, 음,
국회 보좌관을 통해서 나오고 있고, 어?
예,
지금요, 우리 국가의 안보 의식은 완전히 무너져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음. 이렇게 우리 국가를 지키자, 목숨을 내밀고 지키자, 이렇게 선지자로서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황준성 장군님, 네,
또 한 번 말씀드리겠어요.
음,
무슨 놈의 저 거지 국가 한데 우리가 망해?
음,
예? 우리 한데 견줄 수도 없는 저 북한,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음,
싸움은 꼭 생각하세요. 싸움은 잘 먹고 잘 입고 잘 산다고 해서 이기는 거 아니에요.
음,
절대로.
음,
우리가 투철한 국가관을 가지고 국가 의식을 가지고 국가를 위해서 내 목숨을 바칠 각오가 돼 있냐 없냐, 여기에 그 중심이 있는 것입니다.
음, 음,
여기서 우리가 지금 북한한테 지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간첩들이 이렇게 살판치고 있는 겁니다.
음,
사람한테 비하면 오장육부가 새까맣게 썩었어요.
네, 아,
구데기가 우글우글합니다.
음,
이 구데기는 누구냐?
팔십 년 동안 북한에서 서식시켜서 재생시켜준 좌파 세력이고 간첩 세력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이 무더운 날씨에 이렇게 땀을 줄줄 흘리면서 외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고 우리 후대들에게 통일, 자유통일된 우리 국가를 넘겨주기 위한 것입니다.
음. 그렇지. 네. 음. 음. 음.
다시 한번 외치지만 좌파를 척결하지 않고서는 우리 대한민국이 건강할 수 없고요.
음. 음.
김정은을 처단할 때만이 자유통일을 이루갈 수 있습니다.
음. 네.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신 종전선언의 노래를 외치면서 돌아치는 종북 세력, 이 노래는 누가 배워줬을까?
음. 네. 음.
북한이 배워줬고 김정은이가 배워줬어요. 응? 이렇게 오늘 주사파 세력은 김정은이가 배워준 종전선언의 노래를 외치면서 우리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허물려고 발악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음.
앞으로 총선에서 승리하고 자유통일을 이루할 때까지 우리 혁명의 지도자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뭉치고 뭉치고 뭉쳐서 꼭 승리를
음.